그렇다면 어떻게 여러분께서는 어떠하십니까? 여러분께서는 어떠한 것으로 기쁨을 누리고 있습니까? 어떠한 욕구 충족을 통하여 기쁨을 누리고 있습니까? 여러분이 교회에서 하고 있는 욕구 충족이 기쁨이 됩니까? 그러면 그러한 욕구 충족이 하나님 앞에서도 기쁨이 됩니까? 아니면 여러분 혼자만 누리는 기쁨이 되고 여러분 옆에 있는 사람, 가족, 자녀, 친척, 지인, 성도에게는 기쁨이 아니라 피해가 되고 고통이 되고 화가 되는 것입니까? 그러므로 이제는 여러분 기준의 욕구 충족의 기쁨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진정한 기쁨을 누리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기쁨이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의 욕구 충족을 통해 나의 기쁨만 되려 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노여움이 되고 죄가 됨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이기적인 나의 욕구 충족을 통해 나만 기쁘려 하는 것이 나의 아내, 남편, 부모, 자녀, 지인, 나의 교회 성도에게 괴로움을 주는 악이 됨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통해 우리의 기쁨이 되시는